네, 안녕하세요. 이지훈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이 두꺼운 책, 이 안티프래질이라는 책에 대해서 제가 지금 이거 앞부분만 이렇게 읽었거든요. 앞부분만 다시 읽어보고 있는 와중에서 이 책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고 어, 이 책을 읽음으로써 제가 느꼈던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어, 이 안티프래질이라는 책은 음, 정말 좋은 책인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어렵고요. <laughs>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어려워요. 이 안티프래질이라는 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이 fragile이라는 단어를 사전적으로 이제 타-, 찾아보면은 깨지기 쉬운, 음, 그런 단어이거든요. 어, 우리가 깨지기 쉬운의 좀 반대말이라고 하면은 이제 강건한, 단단한 약간 이런 거를 생각을 하시잖아요. 음, 실제로 어, 유리잔처럼 이렇게 깨지기 쉬운 게 있으면은, 아니면 철들처럼 이제 단단한 것들, 그게 반대의 개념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나와 있는 이 fragile의 반대 개념이 안티프래질은 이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라는 이 책의 저자가 만들어낸, 어, 용어인데, 어, 이게 사실 단단하거나 강건하거나 그런 거를 뜻하기보다는 오히려 깨지면 깨질수록 좀 더 단단해지는, 음, 어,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은 옛날에 우리가 무기를 만들 때 계속해서 담금질을 하고 계속해서 두들기면서 강철을, 어, 강철을 만들었잖아요. 그런 담금질의 과정이 이 안티프래질을 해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우리가 충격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좋은 것으로 막 개발이 되고 더 나은 성장을 이루어 나간다? 약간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쉽게 말해서 그냥 스트레스에 되게, 음, 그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아니라 무덤덤해지는 그 정도 경지까지 오는 게 이 안티프래질의 개념이고요. 어, 실제로 우리가 스트레스를 한 번도 안 받던 사람이 조그만한 스트레스 하나가 오더라도 이걸 되게 핸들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미 커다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봤던 사람은 그냥 일상적인 스트레스는 아무것도 아니게 돼요. 어, 뭔가 핸들할 수 있는 영역이 들어오고, 그런 작은 스트레스를 계속 받으면서 그런 것들을 계속 극복해 나가다 보면은 조금 더 큰 스트레스가 이렇게 찾아오더라도 내가 이걸 완벽하게 핸들할 수가 있게 되고, 이거에, 이거에서도 이제 좀 무덤덤해지게 되는 거죠. 그럼 더 큰 스트레스가 오더라도 나는 그것을 완벽하게 받아들이고, 어, 그런 스트레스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이게 안티프래질이라는 거예요. 어, 뭔가 나한테 충격을 계속 가하면 가할수록 나는 그것을 동력으로 삼아가지고 계속해서 성장 구도로 올라가는 거죠. 어, 제가 앞부분에, 어, 이렇게 읽어봤을 때는 이 책에서는 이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히드라라는 그 생물체를 가지고 이제 비교를 많이 해요. 우리가 이제 음, 보통 죽으면은 다시 살아나는 생물이 하나 있잖아요. 불사조라고. 그, 그 생물체는 이제 죽으면은 다시 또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고, 죽으면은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고, 쉽게 말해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다시 그걸 극복해 나가고, 어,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시 극복해 나가고인데, 히드라는 조금 달라요. 내 목이 잘리면은 그 목이 두 개가 되고, 그 두 개의 목마저 잘리면 네 개가 되고, 어, 내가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상처를 받으면은 나는 몸집이 더 거대해지고, 어, 나의 힘은 더 세지는 거예요. 어, 실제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스트레스나 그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성장할 수 있다고 하면은, 얘가 이 책을 완벽히 이해해가지고 그런 모든 스트레스나 실패의 과정들이 내 성장의 발판이 된다고 하면은 어떠실 것 같아요, 여러분은? 되게 와, 진짜 멋있지 않아요? 이런 책의 의미라는 게. 음, 이거를 저 역시도 아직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닌데, 이 책을 완벽하게 이해하게 되는 순간이 오면은 그 어떤 실패나 스트레스가 오더라도 저는 그거를 먹이 삼아 가지고 제 성공의 발판으로 사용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느끼고 있는, 특히 저도 느끼고 있는 이런 문제들이 더 이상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건 내 연료이자 내 성장의, 어, 먹이라고 딱 느껴지면은 와, 저의 성장의 가속도는 어마어마하게 붙겠죠. 우리가 실상 살아가면서 얻는 스트레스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걸 내가 완벽히 핸들할 수 있고, 어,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어, 이, 이보다 행복한 삶이 어디 있겠어요. 어, 지금 느끼고 있는 이런 금전적인 문제가, 어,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돈이 없어. 어, 돈이 없기 때문에 나 되게 힘들어. 근데 이게 익숙한 거예요. 그냥 돈이 없던 게 익숙해졌고 그 덤덤하게 받아들이고, 그럼 내가 돈이 없으면 뭘 해야 되지? 이렇게 하고 그 돈을 얻는 과정에서 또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게 심하겠죠. 뭔가 남들한테, 어, 좀, 어, 구박을 받거나 그런 과정마저도 이제 무덤덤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구박받는 과정 다음으로 오는 스트레스들이 있잖아요. 더 큰 스트레스들, 이런 것들이 다 핸들이 되고, 그러면은 내가 직원을 부릴 때 오는 스트레스, 어, 이런 사업가의 기질, 리더십의 마인드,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다 기를 수 있게 해주는 책이 이 책이에요. 음, 이렇게 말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고백, 연애에 대해서 한번 빗대어 볼게요. 어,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었어요. 어, 내가 누군가 연애를 하고 싶어요. 그럼 고백을 해야겠죠. 고백하지 않으면은, 어, 그 사람이 거절하면 내가 상처받는 거잖아요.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일어나는 게 없어요. 변동성이라는 걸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근데 내가 고백을 했어요. 차였어요. 그러면은 나는, 어, 차인 거에 대해서 되게 프레질한 사람들은 와, 나니까 차였지, 이러니까 이랬지 라고 생각하는데, 안티프래질한 과정으로 가는 사람들은 내가 차였으면은 어 그래, 네가 뭔데 날 차. 그러면은 내가 더 멋진 사람이 돼서 또 다른 사람한테 고백해볼게. 고백해서 또 차였어요. 또 고백해서 차였어요. 한 백 명한테 고백해서 그렇게 차였어요. 그럼 백한 번째 사람한테 고백할 때의 감정이랑 첫 번째 사람한테 고백할 때의 그 느낌이랑 같을까요?
아마 백한 번째 고백하려고 했을 때 느꼈던 감정은 이 감정에 비해서 이 감정이 이만큼의 두려움이 있었다면은 이만큼의 스크래치도 못 낼 거예요. 그냥 그게 당연한 거예요. 거절받는 게 당연한 거고, 어, 이 거절을 받았음으로 내가 오기가 생겨가지고 다음 사람한테 또 나갈 수 있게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또 거절받으면 어때요? 그 다음 사람한테, 더 좋은 사람한테 내가 또 고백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거고, 내 눈높이를 계속 높여, 높여가면서 내 성장을 계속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개념들을 설명하고 있는 게 이 안티프래질이라는 음, 개념이고요. 어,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실패나 이런 두려움이라는 거를 하나의 관점 추가라고 생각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책의 첫 단락에서 나오는 게 어, 전문가, 스페셜리스트라고 하죠. 요즘 세상은 우리가 한 분야에서 집, 어, 집요하게 파는 그런 전문가들을 원하는데, 이런 전문가들은 어, 자신의 범위 안에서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외부적인 충격에 의해서 되게 깨어지기 쉬운 게 요즘 현실이에요. 근데 세상이 그렇게 사람들을 맞춰가고 있어요. 우리가 교육을 받을 때도 대학, 어, 고등학교 때까지의 교육을 받을 때도 우리는 계속해서 주입식 교육, 그 다음에 누가 봐도 그냥 성공이 정해져 있는 성공만을 어, 원하잖아요. 그냥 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기업 취직하고 어, 한 가지 분야에서 어, 한 가지 분야만 계속 공부해가지고 그 분야에 네가 탑이 되라 이렇게 알려주는데, 그런 사람들은 어, 세상을 그냥 어떻게 보면 되게 복잡한 이 세상에서 되게 단순하게 살아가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우리가 생존을 포기하는 거라고 봤어요. 우리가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어, 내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어, 통합적인 사고를 알아야 되고, 우리가 어, 세상이 돌아가는 시스템에는 되게 많은 부분이 뭉쳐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데, 내가 한 분야만 안다고 해가지고 정말 이 한 분야를 다 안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관점에서 내가 모르는 분야는 어, 남의 시선으로 바라봤던 그 관점을 내가 돈을 내서건 시간을 내서건 그 사람의 시간을 사서 내가 배워야 되고, 어, 그 관점들을 어, 계속해서 쌓아 나가는 거예요. 뭐 기술적으로 완벽해지라는 건 아니고 그런 전반적인 흐름, 시대의 흐름을 볼 수 있게 되면은 어, 나와 협력할 사람이 누군지를 내가 정확히 알 수 있게 되고요. 어, 이렇게 누군가를 이끌어야 될지 또 누구를 걸러야 될지 이런 게 다 눈에 보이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책에서 앞부분, 지금 딱 백 장 정도도 안 읽었는데 이런 내용들이 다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책을 읽음으로써. 되게 이해하기 힘든데도 불구하고 어, 물론 여기 나와 있는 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이 레이달리오의 원칙이라는 책과도 많이 연결이 돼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이 책도 같이 읽다 보면은 이 안티프래질이라는 저서를 이해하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될 거고, 어, 지금은 일 장까지 읽었는데 앞으로 이 장, 삼 장을 읽어 나가면서 제 생각이 또 어떻게 변하는지, 또 여기서 어떤 관점들이 추가되는지 어, 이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음, 만들어 갈 생각이에요. 어, 정말 이 책 어렵더라도 어, 일단은 사보세요. 일단은 책도 투자의 개념으로 어, 일단 사놓고 읽진 않더라도 그냥 앞장 한 변만 어, 이렇게 펼쳐보더라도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거기까지만 해도 우리는 어제의 나를 이긴 거예요. 그런 이런 어, 이것도 이제 안티프레질이라고 볼 수 있겠죠. 내가 책 한 장 어, 넘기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이거 계속 한 장씩 넘기다 보면은 다음 뭐 한 장 넘기는 거보다 열 장 넘기는 거랑 한 장 넘기는 거랑 그게 되게 무덤덤해지는 거잖아요. 한 장 읽다가 와, 한 장 많이 읽었어. 어, 이제 그 읽는 거에 대해서 되게 무덤덤해지고, 어, 그건 두 장 읽었어. 두 장이 또 무덤덤해지고 또 세 장 읽었어. 어, 이 개념으로도 이제 안티프레질을 조금 사용할 수 있겠네요. 약간 다른 개념이긴 한데 조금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그렇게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안티프레질이라는 책 진짜 강추드리고요. 어, 제가 지금 앞부분 읽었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레이달리오의 원칙이라는 책을 가지고 또 와가지고 이 안티프레질이라는 저서와 어떻게 연관시킬 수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또 같이 음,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안티프레질이라는 저서는 이 채널에서 계속 다룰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책들, 그리고 여기서 더 추가된 책들 더 있거든요. 지금은 제가 카페에 와 있어가지고 많은 책들을 가지고 오지 못했는데 제가 읽고 있는 책들의 부분에서 어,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어, 제 상황에서 문제점들을 이 책에서 저는 찾아가기 때문에 어, 제 심리 상태에 따라서 이 책에서 한 단락씩 발췌를 해서 그때마다 느끼는 감정들을 이렇게 공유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어, 마치도록 할 거고요. 어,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진짜 강추드립니다. 이 책들 한 번씩 사가지고 읽지는 않더라도 소장의 가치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돼요. 한 번씩 사시는 거 꼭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어, 영상 더보기란에 어, 제가 또 이 책들을 읽고 나서 저만의 창작물을 또 만든다 했잖아요. 저만의 창작물들이 영상 더보기란에 어, 제 블로그라던가 그런 곳들에 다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은 어, 제가 어떤 식으로 이 책을 좀 해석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만 읽어보더라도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 돈을 내고 투자해가지고 제가 느꼈던 모든 감정들을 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도 시간을 단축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짧은 시간이에요. 되게 짧게 짧게 어, 읽고 저는 짧게 짧게 글을 쓰기 때문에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이 책을 읽기가 너무 힘들고 버거우시다고 생각되시면은 어, 제가 쓴 글이라도 한번 읽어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이지훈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